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삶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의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삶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60회 모닝커피고요. 4월 28일 오전 8시 41분 지나고 있습니다. IBK 창공 혁신창업기업 모집하고 있고요. 5월 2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 신간이죠. 팁스 233, 233개 팁스를 씨엔티테크 그동안 추천했는데 팁스 프로그램을 에 대한 어떤 이해, 팁스 제안서 작성 방법, 어떤 전략 이런 형태의 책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 칼럼이 나오는 날이죠. 제 칼럼을 잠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칼럼도 그 팁스 관련된 칼럼이에요. 팁스 관련된 칼럼인데 제가 오전에 뭘 하느라고 지금 칼럼을 캡처를 안 해놨네요. 네, 오늘 칼럼 내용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칼럼 내용은 이제 유니콘 기업 1000개, 대한민국 미래 전략이 될 수 있을까라는 내용인데요. 이 칼럼은 사실 그 팁스를 운영하고 있는 엔젤 투자협회 이 고영하 회장님의 이제 이임사에서 말씀하셨었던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가 이제 실제 경제 성장률이 사실상 1%대, 그리고 5년 단위 1%씩 빠지니까 마이너스 경제 성장률을 앞두고 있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실제 그 유니콘 기업들, 이런 유니콘 기업들을 팁스를 활용해서 1000개까지 키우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임사에서 말씀하셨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칼럼을 썼는데요. 지금 팁스가 보면은 5년차 기업률의 생존율이 90% 이상으로 상당히 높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효율적이다라고 이미 증명이 됐는데, 2025년 올해죠. 올해 팁스 지원 규모가 팁스 제도의 시작 이후로 처음으로 줄었습니다. 처음으로 줄었죠. 많은 분들이 지금 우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시 좀 늘어나야 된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대기업 중심의 미래 경제 성장은 앞으로 좀 만만치 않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래서 결론은 실제 팁스를 좀 더 강화하고 이를 기반으로 제2 한강의 기적을 만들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트업은요. 역시 경기북부 청년창업사관학교에서 저희가 보육 중인 스타트업이고요. 피벗입니다. 피벗. 피벗은 이제 트레이너 진단 분석, 또 트레이너들의 어떤 교육 채용뿐만 아니라 이런 트레이닝 받을 사람들, 다른 사람들, 고객들과의 어떤 매칭까지 커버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도 제대로 된 트레이너를 만나기 굉장히 어렵죠. 실제 트레이너 만나봤더니 한 3개월 나보다 먼저 한 사람이다. 여러 가지 좀 무자격 헬스 트레이너가 많은 것들이 업계 문제죠. 그래서 또 저 트레이너 입장에서 전문성을 키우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전문 트레이너도 계속 교육을 받으면서 전문성을 키우는 트레이너가 필요하다 거고요. 그래서 구인구직 모두 비효율적인 현재 구조를 역시 문제 정의가 엄청 길죠. 문제 정의 좀 줄여야 됩니다. 실제 우리 솔루션과 직관적인 문제로 줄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피트니스 시장이 이제 급성장하고 트레이너도 많지만 또 역시 폐업률도 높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그래서 솔루션은 올해 이제 개발을 하는 목표인데, 트레이너 입문 전문 교육을 트레이너 구직, 이직 또 이걸 보강한 이후에 현재 지금 소비자 매칭, 트레이닝 관리는 하고 있는데 이걸 연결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레이너 생애주기 전반적으로 HR 솔루션을 확장하고 AI 기반으로 교육 채용 추천하면서 트레이너 매칭을 좀 더 강화하겠다, 뭐 이런 형태죠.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재 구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1000명 이상 가입을 했고 트레이너 프로필 이렇게 검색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약간 이제 협업 필터링을 위해서 사전 설문을 하는 거죠. 문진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개선시켜주는 트레이너를 추천받고 매칭하고, 또 커뮤니티를 통해서 재확인하고, 이런 형태의 기능들입니다. 여기 보면은 AI 트레이너 레벨 진단, 트레이너 입장에서도 나의 전문 분야를 선택을 하고요. 또 학력, 경력 등을 넣고 레벨 진단 완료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교육 채용 연계하면서 계속 양 사이드를 다 발전시키면서 매칭도 고도화시키겠다는 겁니다. 트레이너 인재 검색, 이력서 열람, 이직 제안, 지원자 관리까지 HR 기능까지 넣었고요. 요 교육 서비스에 대해서도 이 AI 진단 채용 연계가 있다라는 게 다르다라고 볼 수 있죠. 이거보다는 포지셔닝 맵을 쓰는 게 좋습니다. 포지셔닝 맵을 쓰는 게 좋아요. 여기도 포지셔닝 맵을 한 2개 정도 그려서 각각 관점에 따라서 그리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대한운동학회와 MOU를 또 맺었고요. 그리고 검증된 수요, 또 스포츠 지도자 교육에서 고급 교육까지 확대를 할 수 있다. 이 객단가도 충분히 늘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자체 전문가 풀들이 상당히 있어서 여기서 계속 이제 전문가 지식으로 앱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생활 스포츠 지도사 강의 관련된 이런 지도사 자격증 관련된 강의도 실제 인강으로 판매할 계획을 현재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격증 제휴로 이제 채용 연계 보수교육 등등을 하면서 트레이너를 좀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고, 그러다 그를 기반으로 이제 소비자들도 좀 더 매력을 느끼겠죠. 많은 트레이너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다 대형 헬스장과 또 B2B를 통해서 취업처를 확보하면서 계속 사업을 키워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 일단 SOM으로 보면은 2조 시장을 타겟팅했는데 SOM은 더 줄여야 됩니다. SOM은 지역적으로 또는 뭐 고객으로 보면 고객 타겟팅을 한 번 더 해서 좀 더 SOM을 줄여야 돼요. SOM은 시장 점유율을 좀 논할 수 있도록 좀 줄여야 됩니다. 5개년 매출 목표를 보면 올해 한 2억 정도 목표를 하고 있고 한 5년 이후에 110억이 좀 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매출 예측을 했네요. 팀 구성인데요. 여기 홍재겸 대표, 요 IT 전반적으로 대표님이 직접 구현을 하는 것 같아요. 구현을 하고 있고, 또 스포츠의학 석사를 전공한, 그래서 이런 그 IT와 또 이 전문성 있는 융합된 전문성 있는 분들이 좋은 융합팀이다. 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잠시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전에 다른 작업을 하다가 후다닥 시작을 해가지고, 네. 서호임팩트님, 서호임팩트 남기찬이 아침에 감사드립니다. 율로서님, 네, 청생날 15기 화이팅 해주셨고요. 서희동님 1060회 또 안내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머스타드님, 오늘 날씨 좋죠? 이번 주 칼럼, 대한민국 스타트업 생태계에 대한 깊은 통찰 열정에 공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라님들도 제발 귀 기울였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게 되겠죠. 네, 정영희님 아침 감사드리고요. 화성에서 온 남자님, 아침에 감사드려요. 피벗 대표님 들어오셨네요. 혹시 부연 설명하실 부분 있으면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비안님 팁스 233 출간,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나왔는데 팁스 준비하는 팀들은 미리 읽으면 도움이 될 만하게 썼습니다. 네, 오늘 칼럼이 팁스 관련 칼럼이어서 신간도사 연결성이 있다. 유니콘 기업 1000개 달성을 위한 전략과 팁스의 활용. 네, 어떻게 칼럼이 딱 맞춰 나왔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제가 칼럼을 좀 몇 주 이렇게 좀 미리미리 써두는 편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정말 딱 맞았네요. 게임 바이올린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별이님, 네, 칼럼 잘 읽었습니다. 신간 축하, 출간 축하 인사 감사드리고요. 네, 비비안님, 3년 넘게 트레이너 통해 PT 레슨을 받고 있는데 딱 맞는 수준의 운동을 제안하고 트레이닝을 제공하는 사람을 만나는 건 행운이다. 안 그러면 중도 포기한다. 네, 맞습니다. 네, 만옥장 튜브님도 피벗 화이팅 하셨고요. 예, 나비님, 제이콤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유니콘 1000, 네, 팁스 기반으로 이루어질 거라 기대합니다. 네, 지오닷컴님 솜이 좀 더 구체적이면 좋겠다로 또 조언해 주셨고요. 네, 제이콤님 팁스 233 예약 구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피벗 소개해드렸고요. 내일도 청창사 보육교입니다. B2B SaaS 맞춤형 AI 업무 자동화 솔루션인 시그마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삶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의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